네, 안녕하세요, 아더입니다. 자, 여러분들이 창갈이를 맡기실 때 대부분이 비브람 창으로 창갈이를 맡기실 텐데요. 자, 그러면은 소비자가 내 창이 비브람 정품 창이 쓰여졌는지 안 쓰여졌는지 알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? 아, 노란 마크를 찍는다고요? 자, 노란 마크가 찍혀 있다 하더라도 그것이 백 퍼센트 비브람 정품이라고 담보하기에는 뭔가가 약간 석연치 않은 느낌이 있는데요. 자, 그럼 지금부터 내 창이 비브람 창인지 아닌지 딱 십 초 만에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자, 신발을 두 개를 잡고 십 초간 비빕니다. 비빈 다음에 한쪽을 붙여가지고 손을 띄어서 오 초 이상 붙어 있으면 구십 퍼센트 이상 비브람 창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고요. 만약에 내가 이거를 비벼갖고 붙였는데 바로 떨어졌다. 이것은 비브람 창이 아닐 확률이 상당히 높습니다.